보상의 모든 해답 마에스트로.
추락사고는 건설 현장이나 높은 곳에서 작업하는 분들에게 매우 흔한 사고입니다. 한 번의 사고로 뇌손상, 척추골절, 종골골절 같은 중증 손상을 입게 되면 단순히 치료비뿐만 아니라 생계 전체까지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많은 분들이 손해배상 절차나 보상 항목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보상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추락사고로 인한 손해배상 항목은 크게 치료비, 간병비, 일실수익, 그리고 정신적 손해에 대한 위자료까지 포함되는데요. 예를 들어 척추골절로 인해 더 이상 경제활동이 불가능해지면 향후 재활치료비나 간병비, 그리고 소득 손실도 배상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보험사나 가해자 측에서 손해액을 축소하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피해자 스스로 피해 상황을 정확하게 상정하고 이를 입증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실제로 사 층 높이에서 추락해 뇌손상과 척추골절을 입은 B씨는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었지만 전문 손해사정사의 도움을 받아 향후 치료비와 간병비, 일실수익까지 보상받았습니다. 이렇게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손해액 산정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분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추락사고 손해배상은 법률적 지식과 의학적 지식이 함께 결합되어야만 피해자의 권리를 제대로 보호할 수 있는데요. 만약 비슷한 사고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하여 정당한 손해배상을 받으시길 바랍니다.